네, 안녕하십니까. 방을 구하시는 세입자에게 부동산 복비를 받지 않는 세입자 친화부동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을 꼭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새로운 방들이 매일매일 업데이트됩니다. 그리고 대구 전지역 중개 가능하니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. 오늘 소개해드릴 방은 남구 대명동 소재 카페 거리 인근이며 가성비 좋고 방 내부에서 view까지 즐기실 수 있는 좋은 방입니다. 지금부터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 입구에 들어서면 신발장이고요. 우측편에 신발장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방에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. 싱크대, 서랍장 있고요. 수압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수압은 보시는 것처럼 잘 나옵니다. 방인데요. 방 내부에 더블 사이즈의 침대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혹시라도 필요 없으신 경우에는 저희가 치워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. 옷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에 이렇게 큰 창문이 있어서 환기나 채광 좋고요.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내부도 이렇게 벽면과 바닥 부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view가 좋은 집이라고 했는데요. 이쪽 방 바깥쪽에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. 베란다 창문으로 보시면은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멀리 북구 지역까지도 다 보이는 것 같아요. view가 엄청 좋죠. 베란다 창문이 이렇게 넓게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경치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세탁기 준비되어 있고요. 이 방의 보증금은 200만원에 월세는 25만원이며 관리비는 별도입니다. 금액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 그리고 실내에서 view까지 즐기실 수 있는 좋은 방입니다. 네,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. 이상 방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